제사 교구 목자에 보고합니다. 목장수는 스물네 개이고 목자수는 스물네 명입니다. 목장원은 이백팔십오 명이고 예비 목자는 스물한 명입니다. 지난달 새가족은 열두 명이고 현재 태신자 인원은 백십 명입니다. 오늘 사례 발표 목장은 조영심 목장의 조영심 목자입니다.
할렐루야, 사교구 조영심 목장의 조영심 목자 집사입니다. 저는 저희 목장은 저 포함해서 여덟 명입니다. 거의 대부분 초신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목장은 수요일 수요 기도회가 끝나고 오후에 모여 목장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모여서 교인 복음을 할 때 우리 목장원들이 초신자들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 말씀이 어려워 힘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초신자들이지만 교인 복음은 너무 은혜가 되는 말씀이어서 자신에게 맞는 말씀으로 여기며 대화들을 나눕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고 하는 목장 집회 시간이 너무 소중합니다. 이날 모이지 못하는 사람이 있기도 합니다. 그러면 다른 날 따로 개인적으로 만나서 목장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아기 엄마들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 아이가 아프면 참석을 못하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목장원들의 신앙이 성장하여 아이 때문에 참석 못하는 경우가 없으면 좋겠습니다. 양육은 한 명씩 시간이 되는 목장원부터 하려고 합니다. 저희 목장원의 도움으로 새 가족이 들어왔습니다. 전도한 목장원과 새 가족은 같은 곳에, 같은 곳에서 일을 합니다. 저는 일하는 곳에 가서 이야기를 나누고 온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일하는 곳에 가서 친목을 도모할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계속 노력한다면 언젠가는 새 가족도 저희 목장에 잘 적응할 것입니다. 우리 교구에는 금요일 날 오전에 기도 모임이 있습니다. 평소 기도를 못하는 저에게 감사한 일입니다. 그 시간이라도 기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참석을 안 한 새벽 기도도 참석하고 있습니다. 저희 신앙이 자라나면서, 자라면서 우리 목장원들의 신앙도 함께 자라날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며 받은 마음은 한 명의 영혼이 귀하다입니다. 정말로 목장원들의 영혼을 귀하게 생각하고 기도하다 보면 우리 목장원들이 반드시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 할 것이라 믿습니다. 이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